이렇게 크게 돌고 타겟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살살 돌고, 요게 장점이에요, 패드는. 오야르겐 안녕하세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요즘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배틀그라운드가 나왔습니다. 요즘 제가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키마를 사야 될까 고민을 하던 찰나 집에 처박혀 있던 요 호리패드, 호리 FPS 플러스 맞죠? 음, 호리 FPS 플러스 패드. 제가 예전에 오사카 여행 갔다가 좀 저렴해서 충동 구매를 한 건데 구입해놓고 거의 쓰질 않았어요. 몇 판 해보고 거의 쓰질 않고 처박아 뒀는데, 그러다 보니까 박스만 있습니다. 박스만 있고 본체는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유선 타입이고요. 무조건 유선으로 꼽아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밑에 왔다 갔다 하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좋은 점이 색깔이 뭐 취향에 따라 틀리지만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고 까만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듀얼쇼크와 틀린 점은 이게 이게 반대죠. 이제 스틱이 이쪽에 있고 이제 십자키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똑같아요. 뭐 알원, 알투, 엘원, 엘투 버튼 있고요. 그 외에 또 뒤쪽에 타겟 버튼, 그렇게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누르고 저는 요 기능에 대해서는 좀 이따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얘의 장점이 뭐냐면 터보 기능이 돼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터보 버튼이 있고 assign 버튼이 있죠. 자, 터보 버튼 누르고 만약에 키를 지정해 주면은 그 키는 단발 버튼, 그러니까 한 번만 눌러도 계속 연타. 이게 보시면 여기도 밑에 있죠. 초당 다섯 번 클릭한 거랑 뭐 초당 열 번 클릭한 거랑 초당 스무 번 클릭한 거랑 그렇게 터보 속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어떤 키든 뭐 얘들 쓰, 사용하든 뭐 엘원, 엘투, 뭐 알원, 알투를 쓰던 이제 터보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ssign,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키 배열이 마음에 안 든다, 동그라미를 네모로 쓰고 싶다, 그럴 때 바꿀 수 있는, 배열을 바꿀 수 있는 버튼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가 있어요. 제가 듣기에는 그랬어요. 설명서 봤을 때 일 판이기 때문에 일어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요놈 요놈 같은 경우는 이, 이걸로 감도를 조절하잖아요. 이제 배그를 할 때 얘로 이제 좌우 이제 조준선을 움직이는데, 저격 같은 거 할 때 움직이다 보면 너무 빨리 움직이거나 그럴 때 얘를 누르고 조절을 하게 되면은 속도가 늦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쭉 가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직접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번 배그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준비가 됐죠? 지금 패드가 있고 지금 훈련소 들어왔습니다. 애답을 들고 지금 보시면은 팔 배율 세팅을 해놨어요. 팔 배율 세팅을 해놓고 이제 저격 모드로 가죠. 이렇게 되면은 이걸 움직이다 보면은 맞추기가 힘들어요. 맞추기가 힘든데 뒤쪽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요 타겟 버튼 있죠? 타겟 버튼. 타겟 버튼을 딱 움직이다가 딱 누르게 되면 이렇게 천천히 움직여요. 천천히 움직여서 이렇게 탁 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 이렇게 막 움직이다가 만약에 내가 여기서 조준을 했다. 쭉 가다가 근처 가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쏘면 되는 거죠. 헤드샷. 지금 저렇게 세게 움직이는데도 지금 천천히 움직이죠. 자, 보시면 이렇게 막 확확 확확 움직이잖아요. 확확 움직이다가 트리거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똑같이 돌리고 있죠. 타겟 버튼을 떼면은 이렇게 크게 돌고, 타겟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살살 돌고. 요게 장점이에요, 패드는. 그래서 천천히 미세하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얘 헤드샷을 맞추고 싶은데 정말 이제 미세하게 맞추기 힘들잖아요. 타겟 버튼을 누르고 살짝 움직여도 이렇게 깔끔하게 세게 움직여도 미세하게 조절이 되는 거죠. 기존에 뭐 이런 이 배율 같은 거 쓸 때는 별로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연사가 아니고 단발일 때 지금 터보 버튼 있죠? 터보 버튼 누른 상태에서 엘 투 버튼을 눌렀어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단발이죠? 이렇게 나가요. 단발인데도. 자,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밑에 버튼 있죠? 이거 제끼는 거. 지금 작고 많, 중간이고 많고, 얘를 옮기게 되면은 단발 속도도 빨라져요. 지금 단발로 쏘는 겁니다. 단발로 지금 오토로 해서 쏘는 거예요. 지금 소리 들어보면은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따르르. 자, 소리로 분간이 가시죠? 그래서 터보 버튼을 쓰면 되는데 이게 단점이 단발 쓸 때 우리가 만약 보통 많이 까먹고 단발 연사 이거를 많이 못 바꿔요. 배그 하실 때 보면은. 근데 차를 만약에 타고 갈 때 이렇게 터보가 되면 차가 안 나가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근데 터보 버튼 그래서 거의 쓰질 않으실 거고, 자, 거의 이제 타겟 버튼, 뒤쪽에 있는 타겟 버튼, 이 타겟 버튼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지금 호리패드 이거 에프피에스 패드가 많이 저렴해졌더라고요. 자, 한번 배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에프피에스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괜찮더라고요. 주변 지인들한테도 추천했는데 어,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 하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키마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과연 배틀그라운드를 키마로 했을 때 어떨까 한번 기대해 봐 주십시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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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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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